중국인도 어렵다고 느끼는 성조. 일반적으로 이 성조를 배울 때 한자 바로 아래 있는 한어 병음에서 운모에 해당하는 부분에 작게 표시를 합니다. 이 표시된 것을 통해서 한자 하나하나의 성조를 외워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어의 성조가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을 하죠. 오색학습법에서는 이 어려운 성조를 색깔로 해결했습니다. 일성은 검정색 까마귀가 하늘을 가로질러 갑니다. 검정색 까마귀를 연상해 주세요. 마. 곱게 뻗은 소리예요. 마. 이성은 나무를 심었는데 쑥쑥 자라 있어요. 초록색 나무가 쑥쑥 자라나는 올라가는 소리를 연상해 주세요. 마. 이성은 초록색 나무, 마. 올라가는 소리. 삼성은 중국어 공부를 하다가 너무 배가 고파져서 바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휘어져 있는 노란색 바나나를 연상해 주세요. 마. 가장 낮은 음을 찍고 올라오는 소리. 사성은 사과나무 농장을 갔는데 사과가 잘 익어서 빨강색 사과가 뚝 떨어집니다. 빨간색 사과를 연상해 주세요. 마! 뚝 떨어지는 소리, 가장 높은 음에서 가장 낮은 음으로. 이렇게 해서 저희는 색깔을 통해서 중국어를 학습해 보는데요. 이 학습법을 컬러 배스 효과라고 합니다. 우리가 색을 볼 때 그것을 눈으로 인지하는 것이 아니고 뇌로 인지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조를 따로 암기하지 않아도 직관적으로 색깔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어려운 성조, 쉽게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곳.